다 이미 응급실에서 숨을 거둔 다음에 지원책 마련은 아무 의미가 없을 겁니다. 튼튼한 대한민국 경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실패 경험의 사회적 자산화가 매우 중요한 가치입니다.
네, 저 당연하게 중기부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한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종합적인 금융지원책을 조속히 마련해서 시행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대출 만기, 이자 상한 유예 조치가 추가 연장될 수 있도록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끝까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기업의 신용등급이 하락할 경우에 정부 조달시장의 접근이 기업들은 매우 어렵습니다. 이 부분도 조금 눈여겨서 봐줄 필요가 있으시고요. 미국의 급여보호 프로그램 피피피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 중소기업 종업원의 고용 안정을 위한 금융지원 프로그램 도입을 적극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고용노동부에서 하고 있는 고용유지 지원금 제도라고 있죠.
네.
코로나 종식까지는 특례기간을 재지정할 필요도 있고 요건도 완화해야 된다는 것이 중소기업의 요구사항입니다. 신속함과 속도감을 가지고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중기부에서 재기 지원에 대한 인식 개선을 포함해서 재창업 지원 사업의 통과 지표로 성실 경영평가 제도를 운영하고 있고 다섯 개 유관기관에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를 신청한 기업들의 통과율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실제 통과는 됐지만 실제 지원을 바-, 받은 기업들은 매우 소수에 그치고 있습니다. 당분간 영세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중소기업의 폐업 부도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연착륙을 위한 대책 마련이 매우 시급한 상황입니다. 하나의 방향으로 현행 성실경영평가제도를 이 단계 평가로 구분해서 일 단계에서는 도덕적 해이 등 기본 배제 요건을 평가하고 이 단계에서는 조금 더 보다 엄격한 기준으로 최종적인 성실 실패를 판단해서 최종 성실 실패 기업인에게 규제 특례 등 더욱 적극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개선하는 방안도 하나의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정책금융기관들은 부실채권이나 구상권을 영 점 사 퍼센트 또는 영 점 오 퍼센트 가격을 받고 캠코에 매각 처리하고 있습니다. 캠코에 넘어가게 되면 그 채권은 또다시 십 년의 추심 절차가 진행됩니다.
채권 추심이 거의 불가능한 부실 채권을 캠코에 값싸게 매각하는 수입으로 연간 사오십억 정도의 수익을 얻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기업들이 약 이천칠백여 개 기업이 돼요. 십 년의 추심 절차 진행으로 사실상 영영 재기나 재도전이 불가능하고 그 기업이 가진 경영 노하우 역시 사장되는 것은 중기부가 강조하고 있는 재도전과 역행되고 우리 사회의 큰 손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재기 지원과 사회 안전망 강화, 강화 차원에서도 반드시 좀 이 부분을 좀 향후에 들여다봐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